사월 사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무력한 구원자가 되셔서 우리의 모든 상함을 치유하시고 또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의 길로 나아가신 그 은혜를 우리가 깊이 묵상하며 주님의 길을 따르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십칠 장 일 절입니다. 새벽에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의논하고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주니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종교 지도자들, 대제사장과요, 백성의 장로들은 예수를 죽이려고 함께 모여서 의논했습니다. 어제의 말씀에도 우리는 함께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그들은 자신의 기득권을 지키고 싶어 했어요. 그러나 예수가 살아있는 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빼앗길까 봐 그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이 종교 지도자들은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진리냐 거짓이냐 그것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진짜 누구인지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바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기득권을 어떻게 하면 유지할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였던 거예요. 당시에 유대 법정에서는 사형을 선고할 권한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예수님을 로마 법정에 넘겨서 사형을 선고하도록 그들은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빌라도에게 넘겨줌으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임으로 말미암아 예수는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이다 라고 선포함으로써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여전히 그들이 누리고 있는 종교적인 기득권을 유지하고 싶었던 거예요. 삼 절부터 보면은요, 이제 유다, 예수님을 판, 예수님을 배반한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가, 어, 진행됩니다. 그때에 예수를 판 유다가 그의 정죄됨을 보고 스스로 뉘우쳐 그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도로 갖다 주며 이르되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도다 하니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하거늘 이라는 말씀이 진행되고 있어요. 이런 가룟 유다는요, 사실 예수님을 미워서 예수님을 팔았던 것이라기보다는 더 이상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자신에게 유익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거죠. 예수님은 자기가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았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상황을 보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고 마침내 예수님을 로마 법정에 넘겨서 예수님이 곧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위협감을 느끼게 된 겁니다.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어쩌면 유다는요, 죽게 되리라는 것을 상상하지 못했을 수도 있고요. 예수님이 죽으시는 것을 그는 원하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상황은 그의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진행되어 가고 있는 거죠. 그것을 보면서 그가 스스로 뉘우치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었던 은 삼십, 예수님을 판 그 돈을 종교 지도자들에게 다시 도로 갖다 주게 돼요. 그렇게 함으로써 어쩌면 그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예수님을 팔았던 그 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죄책감을 덜고 싶은, 그의 잘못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경감시키고 싶어하는 그러한 마음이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그의 방법으로 그는 자신의 죄책감을 덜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은 삼십을 도로 갖다 주었지만, 그리고 내가 무죄한 피를 팔고 죄를 범하였다라고 이렇게 고백하잖아요. 예수님이 죄가 없는 분이라는 것을 그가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무죄한 피를 판 그 죄를 범하였다 라고 고백하면서 은 삼십을 다시 그 종교 지도자들에게 줍니다. 그런데 그가 생각했던 것처럼 상황은 진행되어지지 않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그들이 이르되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게 당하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가 죄를 범하지 않은 무죄한 자인지 아닌지 우리는 그것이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가 가룟 유다가 은 삼십을 받고 예수를 판 것, 그것도 의로운 일인지 잘못된 일인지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으로 너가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얼마나 무거운 죄책감을 느끼고 있는지 우리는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네게 당하라, 너가 당해라, 너가 책임져라, 너 탓이다. 그것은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의 죄책감을 전혀 덜어주지 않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판 것이 무죄한 죄를 팔았다라고 고백하면요, 이 종교 지도자들은 어떤 죄를 진 것입니까? 무죄한 피를 그들은 산 것입니다.
가룟 유다의 이러한 고백은요, 동일하게 이 종교 지도자들의 죄에 대한 고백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가룟 유다의 이러한 죄에 대한 고백을 듣고도 그들은 전혀 뉘우치거나 회개하거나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전혀 그들에게 상관할 바가 아니었어요. 정말로 예수님이 무죄한 자인지 아니면 정말로 죄를 지은 자인지, 가룟 유다가 자신이 행한 일 때문에 얼마나 괴로워하고 죄책감 때문에 힘들어하고 있는지, 예수가 선포한 것이 진리인지 거짓인지 그건 전혀 그들에게 상관할 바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중요하게 여긴 거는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종교적인 기득권이었어요. 그들의 목적은 자신들의 안전을 위협하는 예수를 죽이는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교 지도자들에게 가룟 유다의 이런 고백이나 그의 이런 행위는 전혀 상관할 바가 관심의 대상이 아니었던 거죠. 결국 이렇게 상황이 자기가 생각한 대로 돌아가지 않자 유다가 은을 성소에 던져놓고 물러가서 스스로 목매어 죽은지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은요, 이 절에서도요, 가룟 유다에겐 스스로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고요. 또한 오 절에도 스스로 목매어 죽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렇다면 이 유다와 베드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지만 마침내 결국은 교회의 지도자가 된 베드로와 또한 이 스스로 목을 매 죽은 유다의 차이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베드로는요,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자 그는 통곡하며 울었습니다. 그리고 정말로 자신이 얼마나 연약한 죄인인지를 보게 됐어요. 그래서 그는 다시금 그 삶의 기준을, 삶의 기준을 예수님께 맞추고 삶을 돌이켰습니다. 여러분, 회개라는 것은요, 그냥 뉘우치는 것이 아닙니다. 완전히 기준을 바꾸는 것이고 삶의 주인을 바꾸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런 선택을 했던 거죠. 그러나 유다는 어떠했습니까? 자신이 지은 죄를 깨달았습니다. 뉘우쳤어요. 그러나 그런 죄책감에서 벗어나려고 했던 그런 방법은 자신의 기준을 버리고 삶의 주인된 자신의 자리를 내려놓지 않은 것이 문제였어요. 그는 스스로 깨우쳤지요. 그리고 그 죄책감을 덜 방법으로 그 은 삼십을 도로 갖다 주는 방법을 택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것도 자신이 생각한 대로 되어지지 않자 그는 자기 방법대로 여전히 자기의 기준을 붙잡고 여전히 그의 삶을 결정하는 주인으로 스스로 자신의 자리를 내려놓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 유다가 목매어 죽은 이유는요, 자신의 그 죄 때문에 괴로워서 죽었겠죠. 예수님에 대한 부인의, 부인하고 배신한 그 죄에 대한 철저한 무거운 죄책감이 그를 눌렀기 때문에 죽었겠지요. 그러나 그가 자살한 이유는 바로 그가 이 어려운 순간에서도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예수님을 택한 것이 아니라 여전히 자기의 방법으로 자기가 삶의 주인이 되어 선택한 길을 걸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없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실 때에만 우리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유다는 자기의 죄를 해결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의 방법을 찾았어요. 그것은 바로 스스로 목매어 죽은 것이었습니다. 이 가룟 유다가 죽자요, 대제사장들이 그 은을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핏값이라 성전고에 넣어둠이 옳지 않다 하고 의논한 후에 이것으로 토기장에 밭을 사서 나그네의 묘지를 삼으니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 밭을 피밭이라 일컬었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스가랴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은요, 그렇게 나와요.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그들이 나를 헤아린 바 그 삯을 토기장이에게 던지라 하시기로 내가 곧 그 은 삼십 개를 여호와의 전에서 토기장이에게 던지고라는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어떤 악을 행하는 악인이든 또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의인이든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은요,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그분의 말씀을 성취하는 통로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가룟 유다도 자신이 행한 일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이루어가는 길이라는 것을 알지 못했지만 가룟 유다의 삶을 통해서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은 성취되어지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부터 보면은요, 이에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나니 일렀을 때 그들이 그 가격 매겨진 자 곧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가격 매긴 자의 가격 곧 은 삼십을 가지고 토기장의 밭값으로 주었으니 이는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바와 같으니라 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의 배경은 예레미야 십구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우리는요, 어, 어떠한 순간에도 우리의 죄를 깨닫는 순간에 특별히 우리는 우리의 방법, 우리의 생각대로 이 문제나 이 죄를 해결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때 돌이켜서 삶의 기준을 바꾸고 삶의 주인을 예수님이 되시도록 우리의 자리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의 매 모든 순간은 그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신 하나님 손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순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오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전히 이를 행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